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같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 날마다 우리의 삶의 소원이 주님, 내가 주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하루하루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소원이 이와 같은 소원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139편 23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39편 23절에서 24절의 말씀, 제가 성경으로 구약성경 903페이지에 있습니다.
자, 우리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아멘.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우리 잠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본문 시편 139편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함께 주목해보는 시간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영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 살펴본다라는 말을 search me, search me라는 그런 단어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뭐 뒤지다, 수색하다, 검문하다, 좀 어떻게 보면 말이 굉장히 강한 어조의 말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단어의 어감은 감독하고 관찰하여 우리가 무엇인가 잘못하고 있는지 살펴본다는 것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누군가 나를 계속해서 감독하고 살펴보고 뭐 잘한 거 잘못한 거 없나 계속 이렇게 주목해 본다는 것 좀 꺼려지기도 하고 두려운 단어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나 오늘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나 자신을 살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가장 직결되는 기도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에 대해서 생생한 인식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과 참 가까이 지내고 싶어 합니다. 우리 맨날 기도할 때 그러죠. 하나님, 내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교제하기 원합니다. 음성 듣기 원합니다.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타내신 일들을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도 그런 마음의 소원과 갈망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삶 속에 이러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나타나기까지는 우리는 수많은 실패와 낙심을 겪기도 합니다. 자꾸 남하고 비교하게 되죠. 우리 옆에 어떤 성도님은, 어떤 집사님, 어떤 권사님은 하나님과 저렇게 교제하고 뜨겁게 예배하고 하나님과 저렇게 친밀한 것 같은데 왜 나는 이렇게 잘 안 될까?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려고 하고 그렇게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잘 되지 않는 나의 모습 때문에 힘들어질 때가 있어요. 자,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가 말인가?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지만 그런 시도는 번번이 무산되는 것만 같습니다. 기도가 막히면서 무엇 때문에 기도의 문이 막히는지, 무엇 때문에 기도가 잘 되지 않는지, 여러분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고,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그것 때문에 힘겨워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솔직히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나의 기도가 왜 이리 막히죠? 하나님, 내가 왜 이리 은혜 생활이 힘들죠? 하나님 앞에 먼저 물어봐야 돼요. 내 안에 충만한 기도의 영이 없다면 그 원인이 무엇인지 내가 찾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 나를 search me, 나를 살펴주시옵소서. 내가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알려주시옵소서. 솔직히 이 기도는 우리가 어떤 면에서는 하고 싶지 않은 기도일지도 모릅니다. 나를 꼼꼼히 다시 봐달라는 기도를 드린다는 것, 어쩌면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쫙 이렇게 내어놓고 내 모든 부족함, 연약함, 또 수치스러운 모습까지도 하나님 앞에 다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만 같아요. 아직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언가 내세울 것이 있어야만, 내가 무슨 공로가 있고 하나님 앞에 뭔가 드릴 것이 있고 무언가 해야 될 것, 뭔가 하나님 앞에 큰 것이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만 같아요. 자, 그러므로 이 기도를 드릴 때는 반드시 우리가 믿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냥 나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현재 나의 모습 그대로, 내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를 너무 사랑하신대. 내 모습 있는 그대로 사랑해 주신다는 거, 그건 우리가 믿어야 돼요. 자녀가 자신의 연약함을, 잘못을, 어려움을 누구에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자신의 부모가 나를 가장 잘 받아줄 것임을 알기 때문에 부모에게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반드시 여러분을 받으시고 또 받으시고 또 받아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사랑은 자신의 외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죽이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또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 내가 모르는 나의 모습까지도 잘 아시는 우리 아버지 되세요. 영적인 엑스레이로 우리의 모든 부분들을 다 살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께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내어놓고 그분께 진단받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살펴주시는 은혜를 구해야 되는 사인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데, 자, 어떻게 우리에게 보내주시는지 먼저 살펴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영적으로 무언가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신호는 기도가 자꾸 막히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기도를 하려고 해도 기도가 자꾸 막혀요.
기도에도 열매가 없는 것 같고 기도의 문이 막히고 있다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이런 살펴보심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기도가 안 된다고, 아우 기도가 안 돼, 왜 이리 안 돼, 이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기도가 막힙니다. 하나님 무엇 때문에 내 기도가 막힐까요? 하나님 나를 살펴보시고 나에게 알려주시옵소서. 내가 아직 죄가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에 뭔가 막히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 나를 살피시고 나에게 알려주세요 하고 먼저 우리가 그런 기도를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본문 24절을 보니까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라고 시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나를 시험하시고 나의 마음의 진정한 동기를 알게 해달라고, 혹시 내 삶 가운데 내 생각 가운데 악한 행위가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해달라고 오늘 시편 기자처럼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어떤 죄책감에 우리가 시달리고 있다면, 짓눌리고 있다면, 그럼에도 그것이 어디에서 일어난 일인지 내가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그 문제를 밑바닥까지 철저하게 살펴볼 때까지는 우리는 그냥 편안하게 있어서는 안 돼요. 그냥 막연하게 그냥 아유 뭐 별일 없겠지, 아니면은 아유 누구나 이 정도는 있지 않아? 그렇게 그냥 대수롭게 넘기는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그런지 우리가 진지하게 하나님 앞에서 고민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감지를 느끼면서 그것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사인은 우리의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그러한 마음이 마음에 떠나가지 않는다면, 생각에서 떠나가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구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이것을 해결하고 하나님의 감찰하심을, 하나님께서 나를 검사하심을 내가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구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분별력이 떨어지고 있다면 반드시 이 살피시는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진리를 사모하고 그 진리를 분별하는 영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성령이 허락하시는 이 살펴보심의 은혜를 달라고 부르짖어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분별력이 떨어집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마음으로 크게 원하지만 왜 이렇게 분별력이 떨어지는지요? 하나님, 오늘 나를 살피시고 내가 죄가 있습니까? 내 시각에 문제가 있습니까? 혹시 내 마음에 있는 그 연약함과 쓴뿌리가 있습니까? 하나님, 나를 살피시고 나에게 오늘 알려주시옵소서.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오늘 그렇게 간구해야 돼요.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고 계속 방황하는 것을 성령께서 슬퍼하고 계시다면 그 원인을 찾아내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살피시는 은혜가 우리에게 왜 필요할까요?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있고 나름대로 날마다 하나님 방법대로 살라고 막 부단히도 애쓰고 노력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다고 생각하는데 왜 우리에게 이러한 살피시는 은혜가 필요한 것일까요? 첫 번째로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정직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살펴봅시다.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때때로 우리 마음이 정직하지 않은 것을 우리가 잘 알아요. 그냥 그때그때 나오는 습관처럼 대수롭지 않게 나오는 그런 거짓들, 그런 모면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편견으로 절름발이처럼 걸어다니면서 실수로 인해서 계속해서 넘어지기 때문에 그릇된 기준으로 자신을 정당화하기가 쉽습니다. 자신이 어떤 편견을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이 보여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다른 사람 또한 그 정도는 있지 않느냐라는 어떤 그 편견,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에 그냥 안도감을 느끼면서 살아요. 그냥 이 정도는 보통 있지 않아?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 그런 생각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런 편견에 머물러 있는 나를 발견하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눈이 어둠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눈이 어두워지면 사리분별도 떨어지고 자신을 제대로 보는 능력 또한 반드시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눈을 멀게 하는 경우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의 감정이 지성을 지배하고 그런 경우가 반복되다 보면 우리는 감정으로 인해서 자주 눈이 어두워지게 됩니다. 그럼 죄악의 길에 서게 되는 거예요. 감정이 막 나와서 내 안에 있던 감정들이 막 나와가지고 내 모든 이성을 덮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것들을 막 덮어버리는 것들이에요. 어떤 그릇된 원리나 추정된 사실을 진실로 받아들일 때 눈이 어두워지는 결과를 낳게 된다는 것입니다. 얽히고 설킨 이해관계들이 우리의 눈을 어둡게 만듭니다. 사람에 대한 두려움, 인간적인 정 때문에 우리는 정말 바라봐야 될 진리를 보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의 죄악에 쉽게 동참하기 때문입니다.
큰 죄는 죄로 보고 작은 죄는 죄로 보지 않는 그러한 사소한 습관들이 다른 사람의 죄악에 너무 쉽게 동참하게 되는 발판을 마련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작은 죄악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습관들, 그냥 쉽게 거짓말하고 쉽게 무언가 이렇게 지나가고 하나님 앞에서 쉽게 쉽게 그냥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 이런 습관들, 부정직과 이선을 사회 팽배해 있는 하나의 관습처럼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구별돼야 돼요. 성별이 돼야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을 때 자신에게 적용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는 습관이 다른 사람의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 아니라 영향을 받는 사람으로 살게 만든다는 사실도 기억을 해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 좋은 영향력을 끼치면서 살아야 되는데 누군가에게 영향만 받으면서 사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기 위해 또 개입하셔 주시고 올바른 조명 아래 우리의 마음이 밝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그걸 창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드러나는 것은 감사할 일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수치가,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죄악이 드러나는 것은 감사할 일이에요. 왜요? 하나님께서 치료하시기 때문에, 회복하시기 때문에, 온전케 하시기 때문에 감사할 일인 것이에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우리 자신의 것이 여전히 남아서 하나님의 제단에 온전한 마음으로 올려드리지를 못한다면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께서 성별해서 드리지 못하도록 방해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세요. 오늘 여러분도 같이 하나님 앞에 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살피시는 은혜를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며 또한 내 자신을 온전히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내어 놓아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도요, 내 삶에 가면을 쓰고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가릴 건 가리고 내가 좋은 것만 하나님 앞에 보여야지. 그러한 마음으로 확 가면을 쓰고 또 내 삶의 것들은 내가 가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피시는 이 은혜는 우리의 내면을 강하게 비추시는 성령님의 은혜입니다. 빛으로 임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발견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 임하실 때 그 어둠이 쫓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많은 인내와 내 안에 감추어진 못된 성품과 기질을 다루는 그런 과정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고통이 함께할 수밖에 없어요. 이 과정이 괴로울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과정을 겪고 나면 이전에 알 수 없는 주님이 주시는 자유와 평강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빛 가운데 사는 것이 어떤 삶인지 진정 경험할 수 있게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평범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선데이 크리스찬처럼 그냥 의무적으로 그냥 습관적으로 다니는 그런 크리스찬의 모습을 이제는 뛰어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진정 교제하는 하나님 빛 가운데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예배자로 거듭나게 될 것이고 삶 속에서 진정한 형통의 복을 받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에 열매가 없어서 보상이 없어서 낙심하고 있으십니까? 여러분 삶에 열심히 했는데 상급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은근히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구하기 이전에 먼저 하나님 나를 살펴주시옵소서. 나를 다시 한번 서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살피시는 은혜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거를 주시기를 기뻐하신 우리 아버지 되십니다. 오늘 이러한 은혜를 받기를 간절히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형식적인 이러한 예배로 끝나는 이 예배는요, 종교 행위에 불과합니다. 예배는 반드시 삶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삶 속에서 반드시 열매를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 후에 우리 저 예배당 문을 나가면서 여러분 삶의 예배는 진짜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피시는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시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속사람이, 내면이, 모든 관계가 또한 여러분의 기도가, 예배가 하나님이 그토록 바라시는 거룩하게 구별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축복과 은혜를 오늘도 여러분들의 일생을 그렇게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나를 살피시는 은혜, 오늘 내가 아버지 앞에 구합니다. 하나님, 나를 살피시고 하나님, 내 안에 죄가 있는지, 내 안에 거룩함이 사라지고 있지는 않은지 나를 살피시고 오늘 알려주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고치시고 싸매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살피시는 은혜가 가장 귀한 은혜입니다. 오늘 영적인 엑스레이로 나를 찍어주셔서 아버지 알게 하시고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살피신 은혜를 간구하시면서 우리 주 이름을 세 번 간절히 구하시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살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살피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나를 오늘도 보시고 내 마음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내 모든 관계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지 않은 모습이 있는지 뭔지 아버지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